건강한 식사의 대표주자 단감. 하지만 평소처럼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단감의 효능을 감소시키고 단감과 함께 섭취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하는 음식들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감과 고구마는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지만 이로 인해 소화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는 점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감에 포함된 탄닌 성분은 장에서 수분을 흡수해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탄닌은 감의 떫은 맛을 내는 물질로 장 운동을 억제하고 대변을 단단하게 만들어 배출이 어려워질 수 있는데요. 고구마 역시 섬유질이 많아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두 식품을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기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변비 증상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감과 고구마의 조합이 좋지 않을 수 있는데요. 감과 고구마를 함께 섭취하는 대신 수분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는 채소나 과일을 곁들이는 것이 변비 예방에 더 효과적이며, 이러한 식품들은 감의 탄닌 성분이 일으킬 수 있는 수분 흡수 부족을 보완하며 장내 대변의 이동을 원활하게 하여 소화 과정을 촉진해줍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감은 칼륨이 풍부한 과일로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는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요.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기거나 근육 기능 장애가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런 상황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또한 칼륨이 매우 풍부한 과일로 감과 함께 섭취할 경우 과도한 칼륨 섭취로 인해 신장에 더욱 큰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칼륨 배출 능력이 저하된 사람들은 감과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고칼륨 혈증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떡입니다. 감은 당분 함량이 높은 과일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는데요. 떡은 정제된 탄수화물로 만들어져 있어 혈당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섬유질이 거의 없는 떡은 소화가 빠르게 진행되며 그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감과 떡을 함께 섭취하면 감의 높은 당분과 떡의 정제 탄수화물이 결합되어 혈당 수치가 더욱 빠르고 과도하게 상승할 수 있는데요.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떡 대신 섬유질이 풍부한 곡물이나 견과류와 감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섬유질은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며 감의 당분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켜 혈당 변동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단감은 우리 식탁에 없어서는 안 될 식재료이지만 잘못 섭취하게 되면 나를 비롯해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걱정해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단감은 뛰어난 맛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 많은 혜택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다음은 단감이 지닌 놀라운 효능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탁월한 항산화 효과가 두드러지는데요. 감에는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며 암이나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감에 다량 포함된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 감기나 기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겨울철에 감을 섭취하면 면역 기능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감은 소화 기능 개선에도 매우 유익한데요. 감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특히 떫은 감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장내 과도한 수분을 흡수하여 장 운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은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감에 포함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와 고혈압 예방에 기여합니다. 아울러 감은 또한 눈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감에 풍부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은 눈을 보호하고 황반변성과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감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천연 당분을 함유하고 있지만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혈당이 서서히 상승하게 만들어 당뇨 환자들도 적정량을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은 체중 관리에도 매우 유익한데요. 낮은 칼로리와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며 또한 소화 기능을 촉진하여 체중 관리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더 나아가 감은 간 건강 보호에도 기여하는데요. 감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간 기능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또한 감에 함유된 탄닌과 베타카로틴은 항염 작용을 통해 염증을 완화하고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감은 피부 건강에도 유익한데요. 감에 풍부한 비타민C와 비타민 A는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활성화하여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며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단감이 이렇게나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이제 단감의 다양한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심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호두에 포함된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보호 및 세포 손상 방지에 기여하는데요. 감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호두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기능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으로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작용으로 인해 피부는 탄력을 오래 유지하며 더 건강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또한 아보카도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피부의 천연 보습막을 강화하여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가꾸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고 불포화 지방산은 피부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수분 손실을 방지하며 피부 장벽 기능을 개선해 수분 유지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감과 아보카도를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의 주요 영양소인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피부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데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이 두 영양소의 결합은 피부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고 노화 방지와 탄력 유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여 피부를 더욱 건강하고 젊게 가꿔줍니다. 세 번째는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플레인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촉진하고 면역력 강화에 크게 기여하는 식품인데요. 요거트에 포함된 유산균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플레인 요거트는 비타민 D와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데요. 요거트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비타민 B군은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과 플레인 요거트를 함께 섭취하면 두 식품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소화력을 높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감의 비타민 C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함께 작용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 기능을 개선하며 면역력을 증진시키며 이 조합은 장 건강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단감과 함께 섭취하면 상호 보완적인 효능을 발휘하는 음식들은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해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꾸준한 섭취를 통해 건강 증진 및 질병 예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조합을 한번 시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품질 좋은 단감을 고르는 법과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감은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이상적인데요. 상온 보관 시에는 햇빛이 닿지 않는 서늘한 장소에 두어야 감이 무르지 않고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이 너무 빨리 익는 것을 막고 싶다면 냉장 보관이 좋은 방법인데요. 특히 완전히 익은 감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이때 밀폐 용기나 종이봉투에 넣어두면 신선도를 더욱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다면 감을 말려 곶감으로 만드는 것도 좋은 선택인데요. 곶감은 냉동 보관할 경우 몇 달 동안 그 특유의 달콤함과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감을 고를 때는 선명하고 밝은 주황색을 띠는 감이 좋은데요. 껍질이 매끄럽고 색깔이 균일한 감이 신선하며 색이 고르지 않거나 푸른빛이 도는 감은 덜 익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간 크기의 감이 가장 맛있고 둥글고 매끄러운 형태가 감의 맛과 신선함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이 있는 감을 고르는 것이 좋은데요. 껍질에 흠집이나 상처가 없는 깨끗한 감이 신선한 감을 고르는 가장 좋은 기준입니다. 이렇게 품질 좋은 단감을 고르고 올바르게 보관하면 오랫동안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감을 구매할 때와 보관할 때 이 팁들을 참고하셔서 단감의 신선함을 유지해보세요. 단감은 우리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적절히 섭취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단감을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저를 비롯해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건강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장수건강로드가 될 테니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의 마지막 보너스 영상에서는 몰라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알고 먹으면 훨씬 더 즐겁게 맛볼 수 있는 단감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감의 학명 디오스피로스는 신의 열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감나무는 중국 남부에서 유래되어 약 2000년 이상 재배되어 온 과일인데요. 초기에는 감이 매우 귀하여 왕족과 귀족들만 즐길 수 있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일반 백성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과일이 되었습니다. 또한 감은 식용뿐만 아니라 약재로도 널리 쓰였는데요. 소화 촉진과 염증 완화에 뛰어난 효과가 있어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더불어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도 감은 매우 중요한 과일로 자리 잡았는데요. 고려시대에 도입된 감은 특히 곶감으로 만들어 겨울철에 보관할 수 있는 과일로 활용되었으며 설날과 같은 명절에는 곶감이 빠지지 않는 전통 음식이 되었으며 감은 우리 문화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도 감나무는 길조의 상징으로 여겨졌는데요. 많은 가정에서 감나무를 심었으며 이 나무가 집안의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고 감은 신성한 과일로 여겨져 제물로 사용되기도 했으며 일본에서도 오랜 세월 동안 귀중한 과일로 여겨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은 동아시아에서 신성한 과일로 여겨져 왔는데요. 중국과 일본에서 신들에게 바치는 곡물로 사용되었고 일본에서는 감나무를 심으면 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감이 단순한 과일을 넘어 문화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중요한 존재임을 나타냅니다.